네, 저는 대전에서 활동하고 있는 서양화가 김병휘입니다. 아, 저는 수년 동안 어, 어, 산을 주제로 그림을 그렸는데요. 아, 처음 음, 산을 그리게 된 계기는 우리 지역에 가까이에 있는 어, 계룡산을 소재로 어, 그림을 그리다가 어, 지금은 국내 여러 산들을 어, 주로 실제로 어, 등반을 하면서 어, 느꼈던 여러 가지 산의, 우리나라의 산의 느낌들을 어, 모티브로 어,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아, 주로 이제 제 그림에는 아, 점묘 기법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아, 그 점묘에서 느껴지는, 특히 이제 유화가 가지고 있는 그 질박한 질감과 그리고 물감을 여러 번 어, 겹쳐서 어, 중첩의 효과를 기본으로 제작을 하였고요. 어, 주로 이제 점태적 이미지, 점을 이용해서 점들이 모여서 하나의 형태를 이뤄가는 그런 방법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예, 우리나라 산이 가지고 있는 산의 웅장함과 장쾌함, 그리고 어, 푸근한 그 우리나라의 산의 이미지를 작품을 그려내고 있는 어, 작가입니다. 아트쇼를 통해서 어, 또 여러 국내 작가들과 또 지역의 지역민들과 함께 예, 작품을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아무튼 그 이, 이걸 계기로 어, 더 왕성한 작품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